해주려는 거야. 드디어 잡았어. 어휴, 아무렇게나 안 하네. 제대로 하네. 어휴, 어이구, 잘하네. 반듯하게 짚네. 어휴, 어휴. 이거 갖다 놓으래. 이 보면대를 갖다 주래. 갖다 놓으래. 얘가. 해. 해. 옳지. 어.
이거?
해. 자, 또.
그 카메라로.
해. 어. <laughs> 지 누나도 열심히 도냐. 어머, 어구, 잘하네. 이제 어느새 커가지고 네가 활질을 하고 있어. 어이구, 아이고, 잘하네.
이거는 3야?
어. 너 한 살 맞아? 한 살?
아니고 2를 여기다 줬으니까 10이 됐다는 거지.
어. 해. 어, 해줘, 해줘.
10이잖아.
2.
아니?
어, 아이고, 잘하네.
7은 2 플러스 뭐야?
어.
이 2는 2도 그래. 자, 얘도 여기 2를 여기로 갈 거면 뭐가 돼? 얘
아그 잘하네, 아그 잘하네. 그래, 아이고.
어, 30?
그냥 악보 보겠다고 난리야, 악보 보겠다고.
어. 이제 알겠어?
어.
이제 알겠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어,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봐봐. 이건 얘도 여기서 여기 큰 거지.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9에서 뭐가 돼야지 10이야? 뭐가 있어야 10이야?
어, God is so good.
잘 봐.
자, bless the Lord, oh my soul.
얘가 살아나야지 그럼 1이 필요해?
Oh, oh, oh my soul.
1? 1이 필요해?
Worship His holy God.
그러면은 이 작은 거에서 1을 줘. 왜?
Bless the Lord, oh my soul.
왜 9에서 1이 필요해?
Oh, oh, oh. I worship His holy name.
그리고 이 3는 1 플러스 뭐야?
아멘.
뭐야?
잘한다.
그래, 이거 봐.
아멘.
10.
아이고요, 발 위에다, 첼로 위에다 발 올려놓고 잘하는 사람이네. 옳지. 어이구, 잘하네.
그렇게 좋아.
어이구, 잘하네. 또.
얘는 13 플러스 9은 뭐야?
오, 잘한다. God is so good.
1 13이고 2가 큰 거지.
God 잘하네. 또. God is so good. 어이지. 또. 어이, 악보 봐, 부지런히. <laughs> 얼른 해. 또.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그래, 잘했어.
3
침 젤젤젤젤 흘리고.
어?
어? 침 젤젤젤젤 흘리고. 선생님 빨리 뭐 하세요? 수학이 아니라 지금 첼로예요.
13이잖아. 이 13에서 10이 되려면
첼로, 첼로. 빨리. 알았어. 이거 빼자, 빼자. 이거 여기 걸려서 그래.
어딨어?
자, 어차, 어차.
야, 왜 이거 안 했잖아, 마지막.
어차, 자. 어떻게 이렇게 걸렸어? 아, 이거 모르겠다. 자.
어떻게 걸렸어? 걸렸어? 어. God is so good.
다 확인하고 줄 테니까 확인하고.
아이고 잘하네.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응. 그렇게. 어. God is so good.
너 책 잊어버리지 말고 책 갖고 다니고.
He's so good. 그래. 아이고 또 이제 악보는 꼭 보겠다고 난리야. He's so good to me. 침을 제일 흘려가면서 지금 하겠어요. 그래. 또 그거 보는 거야? 악보도 보고 또. 아이차, 아이차. 어이구, 스타카토도 잘하네. 팅팅팅 스피카토도 잘하네. 또 그리 떨어져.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구 잘하네. 아우 잘하네. 딴 다다다다단 딴 다다다다단 따 다다다다다다 따다. 네. 어휴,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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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이구 스타카토도 진짜 잘하네. 띵, 띵. 오. 이걸 꼭 보겠다네요. 또 어떻게? 팅, 팅, 팅. 끝? 아, 이쁘다. 소리 좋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노래 또. Twinkle, twinkle, little star 하자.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지가 지를 때렸어요, 지금. 잘했어, 잘했어. 또 영, 이제 그만할 거예요? 이제 다다디디다 디디디디디다 디디디디디다 다다다다단다 디다다다단단 다다다다단단 다다다다단 단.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그래. 잘했어요. 잘했어요. 또, 또. 자, 끝. 언제 그만둘 거야, 지금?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눈에 눈물 좀 보세요. 지도 하고 싶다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제 형 없을 때 이제. 응? 다 했어요? Bye. 감사합니다. Bye bye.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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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아이고 잘했어. 아이 자 이제 형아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끝. 아이고 잘했어. 그쪽 손으로는 안 되지, 이 사람. 예, 예. 피아노? 맞지? 자. 끝. 이제 그만. 형 안 돼.